주어졌을 때 만들라는 문제인데, 자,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끈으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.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놔. 자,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려면 각변의 길이를 몇 센티미터로 해야 되는가 라고 했어. 그러면 세로를 x, 가로를 y라고 한다면, 그쵸? 우선 첫 번째, 얘네들 끈이 이십 센티미터인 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얼마? 이십. 맞아요? 오케이? 그럼 결국 x 더하기 y는 얼마가 돼야 돼? 십. 그럼 y는 십 마이너스 x라고 표현 가능한 거지. 그래서 여기는 십 마이너스 x. 그럼 여기서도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거나 같다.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먼저 여기서 가로의 길이 x, 세로의 길이 십 마이너스 x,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거나 같다. 맞아요? 오케이? 그리고 x라는 값 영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되고 십 마이너스 x도 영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돼. 왜? 나는 지금 이제 이차 함수 만들 거기 때문에 범위도 구해놔야 돼 항상. 넘어오면 그래서 이엑스가 십보다는 크거나 같다. 즉 x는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십보다 작다. 즉 범위는 x는 오 이상 십 미만의 수가 돼야 돼. 맞아요? 자, 넓이 어떻게 구해? 넓이는 이제 두 번째 x의 범위가 오 이상 십 미만에서 large y 넓이는 x와 십 마이너스 x의 곱. 그래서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. 마이너스로 묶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, 즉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. x는 얼마에서? 오에서 최대값 이십오를 갖는데, 여기서도 봐봐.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이 문제, 그치? 최대가 되도록 하려면 몇 센치냐 라고 했기 때문에 최대값을 갖는 x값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얼마일 때? 오일 때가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